다음 위치를 볼게요. 네, 공격력 증가 조금씩 시켜줬죠. 어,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근데 위치가 지금 딜량에서 밀리는 이유가 뭐냐? 버스트 스킬 같은 경우, 악몽 같은 경우에는 보스가 굉장히 빨리 죽어요. 너무 오래 걸리는 그런 게 있어요. 패널 그 떨어지는 그 시간을 좀 줄여주면 좋겠다. 근데 그쪽으로는 생각을 안 하겠죠. 모션 자체를 아예 스킬을 바꿔야 되는 거니까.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게 필요하다. 그리고 Decaying Touch, 이거 굉장히 잘했어요. 이제 피케이에서 위치 더 좋아지겠죠. 이제 엔지니어 잡는데 굉장히 세지는 거고, 피케이에서 힐링 이마젠 힐 감소, 그것도 굉장히 크겠죠. 노바는 솔직히 이거는 의미가 없다고 보고 그냥 어둠 속성 몹 잡을 때 좋겠네요. Deadly Spike, 요즘에 하늘성 같은 데 보면 Deadly Spike 같은 거를 못 피해요. 이제 제가 원래 이거 모션 보고 피하, 구르기 하면 피해졌는데 이제 모션 보면 맞더라고요. 영 점 이 초가 얼마나 큰가 했었는데 굉장히 큰 편이더라고요. Exquisite Sense, 그 위치만의 특성을 보여주는 이건데 기존의 십오 퍼센트는 솔직히 의미가 거의 없다고 봤어요. 근데 이번에 기본 공격 피해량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하면서 좀 유의미한 값이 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거는 여전히 피브이피에서는 좋을 것 같은데 그 전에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Rapid Pulse, 이번에 확실히 증가된 거죠. 공속 십 퍼센트에 크리티컬 피해량 이십 퍼센트 증가, 피해 발동 활용 십오 퍼센트긴 한데 칠 점 오, 아니, 십 퍼센트일 때도 계속 유지가 됐어요. 피해 범위가 증가한 거는 더 좋네요. 이거는 버프가 항시 유지니까 배경 무기의 실각성 옵션이 계속 유-, 유지된다고 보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위치 개인적인 딜을 올려주는 패치가 지금 필요하다. 남들과 다 공유하는 파티 버프로는 버퍼로서의 역할이지 본인 딜이 증가하는 그런 게 필요하다. 근데 그렇게 할 경우 피브이피에서 굉장히 overbalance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거를 못 건드리는 것 같아요. 다음 로그. 어, 기본 스킬 증가 잘 해줬어요. 근데 Ancient Arrow 그것도 증가. Showtime 범위. Showtime이 적어가지고 범위가 조-, 좁아서 쓰려면 옆으로 가서 써야 되는, 자동으로 실버를 못 뛰는 그런 상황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범위를 주-, 늘려줌으로써 그건 좀 해결이 됐네요.
Solar Flare 어차피 안 맞는데 이걸 늘려봤자 뭐하냐는 생각이 드네요. 스턴 연결로는 쓸 수 있겠죠. Distortion Arrow를 쓰고 Distortion Arrow가 끝날 쯤에 Solar Flare로 기절을 하면은 하늘성 같은 경우에 한 칠 초 정도를 그냥 벌 수 있겠네요. 괜찮은 패치 같긴 해요. 그리고 지속의 공속 십 퍼센트, Critical Flow를 로그는 살 필요가 없는 거였죠. 로그 변화가 별로 없다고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 개발자분들도 아시는 거예요. 지금 Risk and Return을 쓰고 있는 로그들의 경우 그냥 압도적으로 찍어 눌러요. 피량 이십 퍼센트가 계속 유지돼요. 친구는 본인한테 적용되는. 이제 Attack Aura 같은 건 아군한테 유지해달라고 하고 attack boost에 Swift Movement 거기다가 Risk and Return까지 쓰면 딜이 진짜 어마무시하겠죠. 물론 받는 데미지도 증가하기 때문에 피브이피에선 쓸 수 없어요. 하지만 피브이 같은 필드 보스, 월드 보스 같은 데서 직접 컨트롤 할 경우에는 로그가 압도적으로 딜이 세다. 그리고 제가 디트긴 한데 불만이 너무 많아요. <laughs> 디트 이거 조금 올려줬죠. 그리고 버스트 데미지 올려줬어요. 기존에 제일 세요, 이게 데미지가. 근데 디트 같은 경우 이제 이번에 한 개인 버프가 없죠. 딜 증가하는. Frozen Shard shield cool time 오 초 줄여줬어요. 이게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오 초 차이로 삼십오 초가 삼십 초가 됐는데 의미 없죠. Seismic Power 이속 삼십 퍼센트 감소. 그걸 어디다 써요? 어차피 Seismic Power는 Seismic Power로 땡긴 다음에 그 다음에 스턴 연계를 넣어서 한 번에 광역으로 그 넣으려는 그게 커요. 광역으로 스턴 넣고 이마젠 스킬을 먹여서 한 번에 정리하는 그 목표로 거의 다 사용하는데 이속 감소가 있다고 해서 뭐 그거 같진 않네요. 타임도 이 초 감소했어요. 의미가 없죠. Ignore Pain 일 초 그러니까 의미 없습니다. Strong Wall 이것도 의미 없고, 캐링은 의미 있다고 봐야 되나? 삼십 퍼센트일 때도 계속 터졌어요. 잘 의미 없어요. 패치. 이거는 제가 안 써서 모르겠네요. 근데 이것도 십 퍼센트일 때도 계속 터졌을 거예요. 발동 대상 쿨 타임의 문제였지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Avenging Fury 십오 퍼센트 이상 몹들한테 받을 일이 없죠. 필보 피브이피에서는 좀 쓸 수 있겠는데 쿨 타임 오 초 감소해봤자 저는 안 쓸 것 같... 디트는 이번 패치가 아무것도 없이 다른 직업들은 다 상향됐는데 디트는 상향된 거 없이 그냥 있다 이런 느낌이. 그냥 이거 데미지 하나?
나머지는 의미가 없는 패치. 소드맨입니다. 소드맨 일반 스킬 데미지를 증가를 안 시켜줬어요. 이유를 보면 일반 스킬이 소드맨이 가장 쿨 타임이 다 짧고 데미지도 상당해요. 그래서 소드맨은 안 해줄만 하긴 해요. 버프를 셌으니까. Defensive Field, 소드맨이 필보 기사로 일 위로 뽑히는 이유 중 하나였죠. 피브이피에서 좋았던 것 중 하나. 공격력, 공격속도, 이동속도. 이거를 군중제어 저항률, 이걸 아군한테 절반을 유지시켜준대요. 이제 소드맨은 아군한테 버퍼로서도 좋은 거죠. 공격력이랑 공속을 올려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버프에 속해요. 예를 들어 로그이 같은 경우 공격력 십오 퍼센트 증가가 파티 버프로 원래 기존에 있는데 공격력의 공속 이속이죠. 물론 쿨 타임이 훨씬 길긴 해서 잘 이용할 수는 없긴 한데 버스트 스킬이랑 같이 쓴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좋죠. Unleashed Blade, 어둠 속성의 마물에게 피해량 십이, 이십오 퍼센트 증가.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구려요. 이거는 빛 속성이 아니면 쓸 수가 없을 정도로 구리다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는 신경 안 쓰셔도. 아케인 배리어 너무 좋아졌죠. 피브이피에서 이제 고를 게, 쓸 게 너무 많아서 골라야 될 지경이에요. Enhanced Defense, 때리면서 아군한테 방어도를 증가시켜주죠. 야, 디트가 탱이라고 안 했나요? 소드맨은 탱딜 버프까지 이제 완전 삼위일체가 됐죠. 그래서 이번 밸런스 결과 딜은 영 tier가 로그인 건 똑같아요. 왜냐면 여기에 소드맨 버프와 위치 디트까지 그대로 들어갔거든요. 이 딜 티어는 그대로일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 패치로 로그 딜 증가, 소드맨 딜 증가를 안 했지만 기존에 있던 게 너무 커요. 이십 퍼센트 데미지 공격력 증가를 아군한테는 절반만 유지되니까. 디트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본인 공속 십 퍼센트, 로그는 Risk and Return이 없다면 그냥 파티 버프일 뿐이죠. 엔지 그냥 파티 버프. 위치 기본공 데미지 올라갔지만 그렇게 클 것 같진 않고 Rapid Pulse의 공격 속도에 크리티컬 데미지 증가가 붙었지만 아군 모두에게 적용이니까 버-, 버퍼로서 위치는 상승했지만 본인 딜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 파티 딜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결국 소드맨과 로그가 결국 일 tier를 계속 유지할 것 같고요. 패치 후 피브이피 기준 소드맨이 압도적으로 좋아졌죠. 이제 영 tier가 될 것 같아요. 소드맨이 압도적으로 좋았고 엔지니어가 살짝 올라갈 것 같아요. 엔지니어는 예상이에요. 엔지니어는 일 점 오 tier로 할게요.
로그는 애매해졌다. 이거에 대해 뭐 불만일 수도 있어요, 사람들이. 하지만 이건 개인적인 기준으로 했다. 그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패치로도 결국 소드맨이 주인공이었다. 위치도 버프로서, 버퍼로서의 역할을 이제 할 수 있게 됐고 굉장히 좋은 버프죠. 로그는 Risk and Return을 배운 로그의 경우 지금 여전히 압도적일 것이다. 거기다가 기존에는 받지 못하던 소드맨의 버프까지 받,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것이다. 이렇게 패치 후에도 비슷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